유엔난민기구 후원자 이대훈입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엄마 아빠를 잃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리를 꼬박 6일 동안 혼자 걸은 아이도 보았고요. 얼마나 많이 울었으면 더 이상 울지도 않더라고요. 딱 제 아들만한 아이들이라서 더 마음이 아팠습니다. 안전하게 머물 곳도 없고 모르는 것을 물어볼 어른도 없이 아동 노동과 아동 학대에 굉장히 많이 노출되어져 있다 그래서 더 걱정이 많이 됩니다. 어른들이 만든 비극으로부터 지켜줘야 한다는 책임감이 듭니다. 유엔난민기구는 난민 아이들을 보호합니다. 보호자가 없는 아이들이 인신매매와 같은 범죄에 노출되지 않도록 안전한 보금자리와 식량을 제공합니다. 세상에 혼자 남겨진 아이들을 우리와 함께 보호해주세요. 지금 후원해주세요.